루돌프를 먹을 수밖에 없어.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블라데가입니다. 만 목소리가 잘안 나와요 제가 지금 상태가 별로 안 좋은데 예, 그래도 크리스마스 근처라서 이 게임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들어와봤습니다. 설정 어디 있어? 어... 설정 어디냐고 설정. 아이씨. 줄일 수가 없나 보다. 예, 크리스마스 이브. 예, 오늘이네요. 멍하니 방을 바라보았다. 예, 아무것도 없는 방이다. 뭐라고 다들 날릴까. 지나봤자 달라지는 게 없는데. 숨을 깊게 내쉬었다. 어릴 적엔 산타를 믿었지. 산타 오지 않으려나? 아마 안올 거야. 어린이가 아니니까 아 맞아 이걸 옛날에 한번 녹음한 파일이 있는데요 그게 날아갔어요 아, 그걸 올려둘까 했는데 에이. 에이. 한숨을 쉬며 옆을 돌아보았다 그러자 거기엔 선물을 줘 꼬마 산타가 있었다 갑자기 튀어나와 선물을 달라고 하니 당황스럽다 아니 어디로 들어온 거야? 방금까지 없었는데 모르겠다. 생각하지 말자. 미안 줄게 없어. 대체 어디서 나온 건지 모르겠지만 남은 거 없어? 어 돈이 없어서 다른 건? 최소한의 것들밖에 없어서 그래도 줄수 있는 다른 거 없어? 뭐? 꿈이나 희망 같은 거 그것도 없네. 그래 보이네 미안 가진 게 많은 사람한테 가봐 음... 흥이이면서 이쪽으로 g to go to the h o 안갈 거야. m going to go to the house. I'm going to go 뛰어다녔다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꿈인지 현실인지도 모르겠어 상관 u s 확실한 건 작고 예쁜 꼬마 산타가 내 곁을 떠나지 않는다는 거야. 12월 24일 문을 잠갔다. 이걸로 이 방은 하나의 세계가 되었다. 침투받지 않는 고요한 세계. 나는 그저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서 문을 닫아버린 것뿐이니까. 세계는 나 하나면 돼. 혼자만 있는 세계면 돼. 근데 산타는 여전히 주위를 돌아다니고 있다 뛰어다니고 있다 정신사납네 앉어 앉았다 왠지 손하면 손도 내밀어줄 것 같은데 그러진 말자 넌 누구야? 산타 교복을 입고 있잖아 그래도 산타야 하긴 나도 처음에 보자마자 눈치챘으니까 왜 눈치챈 걸까? 모르겠네 뭐하지만 가끔씩은 머릿속을 지워버리고 느낌만 쫓아가고 싶을 때가 있지 오늘이 그랬어 크리스마스 이브 현실을 지워버리고 환상만 쫓아가고 싶을 때 산타는 멸종한 거 아니었어 교복을 입고 미소녀가 되어서 살아남았어 그래서 산타는 교복을 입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미소녀가 된 심정은 코스튬 플레이... 산타 많이 타락했네. 아니, 아니야. 교복을 입어도 마음만은 산타. 그런데 왜 산타가 선물을 가져가? 원래 줘야 되는 거 아니야? 회수 중이야? 회수? 응, 어릴 때준 것들을 다시 회수하고 있어. 왜 빌려줬으니까. 뭐를... 꿈, 희망, 미래, 빌려줬던 거야? 응 이자까지 쳐서 다 받으려고 했는데 했는데 다 파산했더라 <laughs> 산타는 사실 사채업자였습니다 우린 속고 있었어요 그래서 나한테 붙은 건 내게 준 꿈과 희망을 받아내려고? 응 이자까지 쳐서 다 받아낼 거야 미안 나도 다 날렸는데 으이. 산타는 마음의 타격을 받은 듯 움찔거렸다 움찔움찔 귀엽다 기한이 있어 기한? 24일과 25일 오늘이랑 내일이네 그 기간이 지나면 교복을 주인에게 돌려줘야 돼 돌려주면 어떻게 되는데? 산타는 소멸해버려 어? 어 왜, 왜 그렇게 되는데? 산타는 교복을 입고 미소녀가 되어야만 멸종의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으니까 어... 어렵네 어욕컨데 산타는 나에게 설명을 해주려 하는 것 같다 25일이 지나면 무슨 짓을 해도 무용지물이야 왜냐면 오늘과 내일만이 판타스틱 데이니까 판타스틱? 판타스틱 아 판타스틱 그래 판타스틱 판타스틱 데이 그럼 산타는 이일만에 완납을 받아야 되네. 응, 급해. 미안, 난 없어. 아침이구나. 창을 좀만 열어 밖을 보니 해가 뜨고 있다. 판타스틱 데이에도 해는 뜨는구나. 선선선 선, 선, 써니 데이. 크리스마스 이번은 써니 데이. 아 판타스틱하지 않네 태양은 눈을 싫어해서 다 죽여버렸나보다 태웠을 다 녹였나보다 불쌍한 눈 태양이다 그렇지 양지가다 그렇지 현실이다 그렇지 뭐 산타 왜? 루돌프는 어딨어? 구워먹었어 맛있어? 눈물맛 눈물맛? 산타는 배가 고파서 루돌프를 구워먹었어 산타는 사랑하는 로돌프를 먹지 않으면 안될 정도로 굶주렸었거든. 어쩌다 그렇게 되셨어 빌려간 꼬마들이 파산해버려서 알거지가 됐어. 어. 로돌프야, 로돌프야. 하지만 괜찮아. 로돌프는 내 속에 있으니까. 이걸로 우리는 영원히. 루돌프가 없으면 산탄 어떻게? 어떻하긴 걸어다니지. 걸어다닌다고? 루돌프는 날수 있었지만 루돌프를 먹은 나는 날 수가 없어. 코를 빨갛게 칠해도 날 수가 없어. 루돌프를 위해 우리는 잠시 묵념하기로 했다. 24일과 25일이 지나면 뭐해? 363일 동안 꿈과 희망을 만들어. 그리고 그걸? 그리고 그걸. 그리고 그걸 24일과 25일에 전부 뿌리지. 산타는 위대해. 산타는 위대하구나. 하지만 요즘엔 공장 운영이 잘안 돼서 공장도 무너져버렸어. 왜? 을 빌려간 꼬마 애들이 단체로 파산 신고를 해버렸으니까. 어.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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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미안 하지만 없는데 어떻게. 아침이 지나가고 오후가 되었다. 에프터눈 아 에프터눈. 눈을 보고 싶어 화이트 스노 하얀 세계 하얀 세계가 보고 싶어 거절라 태양아 눈을 내려와 배고파 산타는 굶주렸다 배고파 내 속에 루돌프가 배고프다고 울부짖고 있어 루돌프 살아 있었냐 라면이 있어 인스턴트는 싫어 굶자 관자는 채무자에게 폭력을 휘둘렀습니다. 이마에 골반을 맞았다. 전체 7분. 나는 기절했다. 1분이 지났다. 자, 부활. 다행이야. 이봐, 난 죽은 게 아니라고. 판타스틱 데이니까 불가능한 일이 일어날 수도 있어. 판타스틱 데이. 방심할 수가 없구만. 산타. 왜? 왜 꼬마들에게 꿈과 희망을 빌려주는데? 처음엔 팔았어 팔았어? 응 얼마에? 절망에 절망? 절망을 우리에게 팔면 희망을 준다고 했어 그게 장사가 돼 그럭저럭 인기는 많았어 그런데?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 인간들이 안 팔더라 어... 주고 싶어도 못 준대 못 준다고? 껴안고 있으면서 안 떼진다고 소리를 질러 아아 그래서 꿈과 희망을 빌려줬어 빌려주고 난 뒤론 문제없어 빌려주니까 버리더라 허 너도 버렸잖아 이 채무자야 이마에 꿀밤을 맞았습니다 꿀밤치고 너무 세서 쓰러질 뻔했다 아유 그럼 아까 하던 얘기를 계속해서 그냥 주면 버리니까 빌려준 거야. 이자까지 쳐서 엄청 크게 돌려받으려고. 에. 근데 인간들이 다 파산해 버렸어. 아 돌려줘, 돌려줘. 미안, 없어. <laughs> 스턴우니 지나가고 태양은 집으로 돌아갔다. 방 안에만 있었으니 뭐 달라진 것도 없다만. 산타에게 물을 타줬다. 어때? 루돌프가 울부짖고 있어. 미네랄 따위로 내 식욕을 채울 수 있을까 보냐?라고 말해. 루돌프, 주제 에 편식도 하고 앉았냐? 산타. 왜? 그럼 산탄 이제부터 어떻게 할 거야? 빌려줘도 다 파산하니까 뭔가 다른 방법을 구해야 될것 같은데. 또 어서 고민해 음, 우린 잠시 고민하기로 했다 모르겠다 으흐, 이 사채업자 아이디어도 상당히 참신한 거였는데 욕심이 컸던 게 아닐까 이자까지 받아내는 건좀 10년 전엔 분명히 100배, 1000배로 키워서 돌려준다고 새끼손가락 걸고 약속했어. 게다가 네가 손에 침으로 도장도 찍고 손가락으로 사인까지 했잖아. 어... 이 산타, 아무래도 나한테 한이 맺혀 있는 것 같다. 돌려줘, 돌려줘... 100배, 1000배로 돌려주기를 약속했잖아. 미안, 다 날려서 하나도 없어. 산타는 마음의 타격을 받을 것 같다. 이제 정말 어쩌지? 산타는 정말 심란한 것 같다. 산타 하루가 지나가고 있어. 조금 있으면 크리스마스 이브가 끝나. 아, 지나갔다! 아무렇지 않게 크리스마스는 찾아왔다 창을 조금만 열어 밖을 보니 눈을 내리, 눈이 내리는 게 보였다 와 눈이 내린다 펑펑 내린다 내일 눈을 뜨면 하얀 세계가 펼쳐지지 않을까 산타 밤샐까? 안돼 어린이는 일찍 자야 돼난 이제 어른인데 아니야 내가 교복을 입고 있지만 마음만은 산타인 것처럼 너도 겉으론 어른이지만 마음만은 어린이야 마음? 마음만은 어른 어린이일 수 있죠. 어른이랬다. <laughs> 외양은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마음. 마음만은 언제나 산타야. <laughs> 잘자. 산타는 이불을 덮고 누웠다. 나도 이불을 덮고 누웠다. 어쩌다 보니 한 이불을 같이 쓰게 됐다. 좋은 꿈꿔 산타. 허니드림 소년. 개그 아니야. 12월 25일 크리스마스 12월 25일 크리스마스 세상은 하얗고 깨끗한데 하늘엔 사리같은 푹 담긴 태양이 있네 태양이 눈들을 하나씩 죽여버리고 있어 산타 왜? 태양 좀 치워줘 판타스틱 데이니까 가능하겠지? 부탁해봐 야 태양 집에 가. 어. 무시했는데. 현실이 다 그래. 흑흑. <laughs> 산타는 눈을 굴리기 시작했다. 산타 뭐해? <laughs> 눈 사람을 만들어. 아하. 나도 눈을 굴렸다. 굴려라 굴려라. 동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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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르르르 작은 공이 완성됐다. 산타는 몸통으로 쓸 공을 만들었다. 나는 그 위에 작은 공을 올려놨다. <laughs> 귀엽네, 눈사람이 완성됐다. 이제 어쩌지? 여기 나면 태양이 죽여버릴 텐데. 어 그렇네, 하루살이야. 하루살이, 하루만 반짝하고 생기는 희망! 다음 날이 되면 스르르 녹아버려. 아, 반짝할 땐 기쁜데 녹고 나면 잊어버려. 없었던 것처럼 잊어버려. 아. 하... 정말 어떻게 해야 될까? 산타는 나를 슬쩍 쳐다보았다. 크리스마스는 14시간밖에 남지 않았다. 판타스틱 데이는 14시간밖에 남지 않았다. 희망은 열네 시간밖에 남지 않았다. 오늘이 지나면 녹아서 죽는다. 그 전에 어떻게 유지시킬 방법을 찾아야 된다. 냉장고에 넣어놓을까? 그러면 안 커. 딱딱해지고 굳어지기만 해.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 <laughs> 산타는 의기소침해 보인다. 이제 정말 어쩔 수 없는 걸까? 산타는 나를 쳐다보았다. 그냥 줘도 안 되고. 될... 팔아도 안 되고 빌려줘도 안 돼. 산타는 힘들어. 빛이 보이지 않아. 어. 내가 마지막이란 말이야. 어? 산타는 멸종당했어. 내가 유일하게 살아남은 산타야. 누가 멸종시켰어? 너잖아, 이 채무자야. 채권자에게, 채권자가 채무자에게 폭력을 휘둘렀다. 턱에 스매시를 정통으로 맞았다 으아 엄청 아프네 아파도 싸으한 시간동안 생각을 해봤는데 나는 한 시간동안 아무 생각없이 눈 굴렸는데 좋은 아이디어 떠올랐어 썩 음... 좋진 않은 아이디어가 하나 떠올랐어 뭔데 시청 앞에서 파업할까 하지마. 왜? 꿈과 희망을 주는 것도 노동이야. 파업해도 아무도 안 알아줘. <laughs> 오후가 지나 저녁이 됐다. 우린 집으로 돌아왔다. 산타, 저녁이 됐어. <laughs> 근데 왜 앞에 교복이야? 코스튬 플레이 다른 것도 많잖아. 교복을 입은 산타는 영원히 10대야. 10대? 마음은 산타지만 교복을 입었으니 생긴 것도 10대. 어... 에잇, 너도 교복을 입어. 어? <laughs> 정신을 차리고 보니 교복을 입고 있었다. 이거 묘하네. 고등학생 된것 같아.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산타는 기뻐 보인다. 산타는 행이 없어. 그래서 조금밖에 해줄 수 없어. 어? 그래도 만들어주었으니까 내년까지 천대로 불려. 뭐를? 꿈과 희망. 언제 만들어 줬는데요? 교복. 에? 교복이 꿈과 희망이야? 원래부터 네 속에 있던 거니까 그냥 꺼냈을 뿐이야. 조금씩 불리면 돼 하지만 내일이 되면 녹아서 죽어버릴 것 같은데 으흡. 산타 어? 안해해안하하좀좀 a g i r 자야 채권자가 채무자에게 폭력을 귀두르진 않았습니다 산타는 멍하니 나를 보았다 이제 시간이 없어 뭐가 한 시간밖에 남지 않았다고 크리스마스가 밖리스마에안남았구한시간밖나 1시간 반에안남을구나한 시간 반을하을 하지 리을 하지 않고, 우리 하지 않고, 리에도 와줘. 어? 지년에도 응, 내년에도 일을 하지 않에도 일을 하에 나 꿈과 희망을 빌리려는 노력은 하겠는데 태양이 너무 강해서 내일 당장 죽어버릴지도 몰라 만약 그렇게 되어도 판타스틱 데이까지 기다릴게 다시 희망을 빌릴 수 있을 때까지 재무자야 지금 네가 진 빚이 얼마인지 알아? 어? 얼마인데 7살 때 빌려줘서 이자가 13년 동안이나 쌓여있어 갚으려면 얼마나 해야 돼? 13명에게 꿈과 희망을 줘야 돼 싸네 4단계 사업이야? 산듯도 먹고 살아야지. 정말 사악한 산타구나. 13배로 갚으라니. 좋아. 내년에 올게. 그때까지 13명에게 꿈과 희망을 주지 않으면 이자를 쳐서 10배로 늘려버릴 거야. 130명. 그 다음 해에도 또 와서 할당량을 못 채웠으면 1300명으로 늘려버릴 거야. 와, 완전 악덕 사채업자 같네. <laughs> 악덕 사채업자는 미소를 지었다. 힘내, 어... 남극과 북극은 녹지 않아. 녹고 있던데, 어... 처음엔 녹아도 녹지 않을 정도로 많아지고 단단해지면 돼. 냉장고에 넣어서 그럼 단단해지기만 하고 많아지지가 않잖아. 아... <laughs> 힘내, 어... 태양이 또 죽여버리면, 내년에 판타스틱 데이에 또 빌려줄게 할당량은 10배인데? 그렇지 와 게다가 다단계 그래 수학명 쯤 만들어봐 무리야 무리 괜찮아 다단계라면 가능해 에 짧았던 크리스마스가 끝나가고 있구나 내년에 정말 올거지? 응 그때 내가 어떻게 되어있을지 모르겠다 몰라. 그래도 말이야. 그래도? 기다릴게. 약속. 기억? 약속은 안 할래. 깨질 것 같아서. 위. <laughs> 무자 따위가. 하하. <laughs> 크리스마스가 끝나간다. 안 가? 마지막으로 한마디. 뭔데? 고마워. 어? 뭐가? 마지막이었어. 그니까 뭐가 마지막 고객이었어 네가 아 다행이야 일자리를 잃지 않아서 산타는 웃는 모습이 왠지 아련하게 느껴졌다. 나 내년까지 130개의 꿈과 희망을 만들테니까 어 시작은 가볍게 13개 내년엔 130개를 들고 올게 그때는 다른 사람도 같이 있어야 될지도 모르겠어. 어그 다음 해인 1300개, 그 다음 해인 13000개, 그... 와... 넘겨버렸네. 죄송합니다. 로그 잠깐 봐야 되나? 그 다음 해인 1300개, 그 다음 해인 13000개, 그 다음 해인1 3만개 그렇게 되면, 사실 돌릴 수 있어 산타 어니 네 꿈은 뭐야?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거야. 그렇구나, 그렇지 힘내, 너도? 크리스마스가 지났다. 12월 26일. 판타스틱 데이는 끝났다. 하지만 내 마음속은 여전히 판타스틱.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면 태양이 판타스틱을 죽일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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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문을 열자. 냉장고 속에 넣어두면 단단해지기만 하고 많아지진 않으니까 1년간 버티면 되겠지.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며 버텨보자고. 뭐. 난 다음에 크리스마스를 기다린다. 다녀와 산타. 기다릴게. 산타는 채무자를 괴롭힐 수밖에 없어! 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목이 진짜 안 풀리네.